사랑의 잔소리 이 탄. 우리 희릿들이 댓글로 지난 영상 좋다고 많이 남겨주셨길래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돌이켜보면 제 주변엔 항상 매력적인 사람들이 가득했습니다. 방송국에서 피디로 일했었고요. 또 지금도 유튜브나 다양한 매체에서 유명한 분들이 인터뷰하고 또 강의를 하며 끊임없이 사람들을 만나니까요. 근데 방송 매체나 미디어 특성상 개성이 강한 분들을 만나다 보니 매력적이고 호감이 가는 좋은 분들도 많았지만 아주 가끔 연구 대상도 만났었습니다. 특히 와, 이 사람은 소시오패스인데? 하는 사람이 몇 사람 떠오릅니다. 물론 제가 전문의가 아니니까 진짜 소시오패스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었는데요. 하지만 이런 사람들과 최대한 마찰을 피하고 조심하니까 일을 할 때 이들로부터 있는 피해를 좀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조심하는 소시오패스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요. 특히 첫 번째, 이 반응은 찐이더라고요. 슬픔을 연기해요. 소시오패스는 공감 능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런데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살아남기 위해서 이걸 합니다. 슬픔을 연기하더라고요. 엠비티아이 뭐 T라서 공감을 잘 못하거나 어색해서 좀 뚝딱대는 거랑 좀 다른데요. 슬픈 척 연기를 하는데 그게 뭔가 이상하고 어색합니다. 특히 타인의 고통이나 불행을 얘기할 때 표정이나 행동이 좀 일반적이지 않았는데요. 한 번은 함께 일하던 스텝의 반려견이 갑자기 무지개 다리를 건넜습니다. 그러니까 가족인 반려견이 세상을 떠났으니까 얼마나 슬프겠어요. 당연히 주변 사람들도 모두 위로를 해줬죠. 그러니까 소시오패스도 함께 위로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그분이 정말 이상하다고 느꼈던 건요. 그 스텝이 집에 가고 나서의 반응 때문이었습니다. 다른 스텝들이 그 스텝을 걱정하는 말을 하자 이런 반응을 했거든요. 그니까 걔가 죽었다며? 어떡해? 응? 진심이 하나도 없고 연기하는 게 느껴졌거든요. 그러니까 드라마에서 왜 발연기 볼 때 좀 불편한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요. 소시오패스들은 특히 사회적 약자나 개, 고양이 같은 동물들 이야기에 좀 티가 나더라고요. 부모님이나 가족상처럼 사람의 일, 주변에서 자주 겪거나 본 일들은 사회적으로 좀 학습을 경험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학습된 슬픈 척, 뭐 리액션은 자연스러운데요. 반려견이 무지개 다리를 건넌 일처럼 엄청 많지 않았던 일에는 반응이 어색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확신했던 또 다른 사람은 타인의 불행을 이야기하는 표정 때문이었어요. 불치병과 같은 타인의 불행, 뭐 가족의 죽음과 같은 아픈 얘기를 하는데요. 처음에는 이분이 슬픈 척을 하면서 이야기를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야기가 좀 길어질수록 그분이 되게 신나하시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재밌어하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히려 정색하고 앞에서 막 슬퍼하니까 어느 순간 저를 싹 살피더니 표정을 싹 따라하는데 아, 순간 소름이 쫙 끼치더라고요. 아, 물론 고도로 연기를 잘하는 소패들은 그것 또한 잘하고 있을 겁니다. 게다가 이 모든 것들은요, 평소에 했던 그 소시오패스 의심자의 행동들과 결합되어서 확신을 준 거니까요. 이거 하나만 보고 소패다 확신하시기엔 좀 섣부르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실제로 소시오패스를 진단할 때도요, 주요 판단 기준 중 세 가지 이상을 충족해야 최종 진단이 된다고 하니까요. 제가 만난 소시오패스들은 여기에 다음의 공통점들을 모두 갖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스캔들. 사실 일 번만 있으면 뭐 공감 능력이 떨어지거나 표현에 어색한가 보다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거의 확신했던 사람들은 꼭 여기에 플러스 조직 내에 부정적인 스캔들을 하나씩 지니고 있었습니다. 좀 질이 안 좋은 부정적인 소문이나 누군가 겪었던 이야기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사내 불륜이나 부도덕한 뭐 유혹을 했다거나요. 이게 왜 소시오패스의 조건 중 하나일 수 있냐면요. 소시오패스를 진단하는 기준 중 하나가 바로 충동성, 반사회성이기 때문입니다. 사회적 규범이나 도덕을 무시하고 충동적으로 욕구에 따라서 행동하는 게 여기에 해당되겠죠. 저지르고 나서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한다고 합니다. 조직에서 사람들이 하나같이 힘들어하는 권력자나 몰랐는데 알수록 평판이 나쁜 사람 있죠. 뭐 헛소문일 수도 있고 누군가가 질투해서 소문을 내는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그래서 진위 여부는 내가 겪어보며 판단해도 좋지만요. 연예인 가십처럼 아예 내가 모르는 건너건너 얘기가 아니라 직접 겪은 사람이 치를 떤다? 그러면 일단 제 경험상 어떠한 시그널이더라고요. 거리를 둬야 되는 시그널 말이죠. 세 번째로는 분란 조장이 있습니다. 이상하게 소시오패스의 주변 사람들은 늘 분란이 있더라고요. 그 사람 주변의 사람들은 서로 싸우고 있거나 아니면 행복하지가 않아요. 돌이켜보면 특히 소시오패스들이 잘하는 행동, 이간질, 조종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착한 척하면서 어려운 점은 없는지 나의 고민을 들어주는 척을 합니다. 근데 거기에서 만약에 누군가로 인해서 힘들었던 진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약점으로 잡거나 그 사람에게 그 이야기를 전합니다. 너가 그렇게 힘들게 했다고 걔가 말하던데? 오지랖이 넓은 거랑은 좀 다릅니다. 제가 겪었던 소시오패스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 이간질을 하면서 교묘하게 상황을 조종하는데 거리낌이 없었어요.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거짓말도 당연히 합니다. 그 목적은 자신의 권력이나 지위 유지 아니면 뭐 경쟁에서 이기는 것처럼 본인의 이익을 실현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주변 사람들은 항상 뭔가 사이가 안 좋거나 분란이 있었어요. 행복해하지 않았어요. 물론 사람들이 많이 모인 집단은 늘 어수선합니다. 우리 모두 성향이 다르고 입체적인 사람들이니까요. 그런데 유독 소시오패스 성향이 강했던 뭐 리더나 선배가 있는 팀은 서로 미워하거나 싸움이 잦고 팀을 옮기거나 퇴사, 뭐 이직률이 높았습니다. 힘들어 죽겠으니까 오래 못 있는 거죠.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제가 소시오패스라고 확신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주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절대 그 사람의 앞에서 타인의 이야기를 꺼내지 말아라. 내 말을 어떻게 와전시켜서 당사자한테 전할지 모른다고요. 아니나 다를까 제가 그 사람하고 이야기할 일이 있었는데요. 저랑 가까운 사람 이름을 꺼내면서 유도신문을 하더라고요. 그 사람이랑 힘든 건 없어? 물론 있었죠. 그런데 절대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길 잘했고요. 제가 할 말은 합니다라는 저의 책에서 빌런에게 절대 호불호를 말하지 마세요 라고 했었는데요. 살면서 느낀 게 특히 소시오패스에게 무엇이 좋다, 무엇이 싫다, 나의 호불호를 이야기하는 게 나에 대한 정보 수집이 되더라고요. 나를 이용하고 뭐 길들이거나 조종하고 혹은 괴롭히는데 사용됩니다. 이 소시오패스의 특징 중 하나가 사람을 이용하고 거짓말하는데 거리낌이나 죄책감이 없다고 하죠. 그리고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학습된 사회화로 움직이기 때문에요. 나에 대한 정보를 너무 많이 주면 나에게 맞춤형으로 행동해서 내 눈에 좋은 사람처럼 행동할 확률이 높더라고요. 예를 들어 내가 민초를 좋아한다 그러면 민초를 안 좋아하면서도 함께 좋아하는 척을 하면서 맞춰주고 본인의 이익을 위해서 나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저는 자신을 전혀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면서 내 정보만 많이 캐묻는 사람을 조심했어요. 성격상 자신을 드러내기 어려운 사람도 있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유독 자신의 이야기는 물었을 때 뭐 다 그렇지, 난 잘 모르겠어 와 같은 말을 하면서 교묘히 피해갑니다. 그러면서 나에 대해서는 말하기 싫은 것까지 꼬치꼬치 캐묻는 사람이에요. 이런 특징 세 가지 모두 해당되는 사람이 우리 조직에 있다? 근데 권력자다? 그러면 아마 굉장히 힘드실 겁니다. 조직 분위기도 좋지 않고요. 저도 그런 경험을 해본 결과 그냥 최대한 멀리 떨어지거나 아니면 아예 도망가는 것밖에 답이 없더라고요. 이 포식자와 같은 소시오패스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 목표지향적이에요. 그래서 계속 사람을 이용하고 계속 일로서 성취를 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좋은 회사, 내 조직이라면 사람을 우선하고 구성원들의 불편이나 어려움을 듣고 뭐 징계를 하거나 조치를 하겠지만요. 현실적으로 그렇지 못한 조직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도망가세요 하는 이유 중 하나는요. 그런 사람 곁에 오래 있으면 결국 내가 망가지기 때문입니다. 괴물을 상대하다가 결국 괴물이 되는 사람을 여러 보았고, 누군가를 너무 싫어하잖아요. 그러면 그 모습을 나도 모르게 오히려 학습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 사람 그렇게 욕해놓고 자기도 모르게 저에게 똑같이 그 행동을 한 사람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소시오패스의 성향이 강한 최악의 사람은 최대한 빨리 멀어지는 것이 상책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마음을 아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새해 사랑의 잔소리 이 탄을 준비해봤는데요. 다음에 혹시 다루었으면 한 잔소리가 있나요?
희릿들이 원하면 또 삼 탄 준비해보겠습니다. 제 얘기 가득 해드립니다. 희릿들의 댓글을 기다리며 다음 이 시간에 돌아올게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 때문에 힘든 희릿이 있나요? 그렇다면 제가 호감의 시작에 썼던 얘기 중에 물소 얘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 물소는 초식동물인데도 포식자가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는 동물이라고 해요. 그 이유는 물소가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로 달릴 정도로 힘이 센 이유도 있지만요. 가장 큰 이유는 물소가 무리지어서 다니기 때문입니다. 무리지어 다니는 물소는 맹수를 쉽게 제압할 수 있어요. 그러니 포식자가 아닌 우리는요, 내면의 힘을 기르면서 또 서로 함께 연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황에 공감하고 마음을 쓰고 이 배려하는 초식동물과 같은 사람들이 연대요. 생각해보면 저도 희렌 채널을 만들었던 계기가 매일 저처럼 당하고 만만한 취급을 받았던 희릿들께 제가 겪었던 노하우를 소개해드리면서 나를 잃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어요 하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맨날 만만한 취급을 받거나 착해서 이용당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요, 그렇지 않은 주변 사람을 모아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제 책에도 쓴 선한 사람 다섯 명이 모이면 주변을, 내 삶을 바꾼다는 성유미 선생님의 이야기처럼 저도 그렇게 주변을 바꿔보려고 했던 적이 있는데요. 연차가 쌓이면서 제가 선배가 되고 뭐 싫었던 관행을 후배들에게 하지 않고 또 그렇게 함께 뜻을 모으는 동료들이 적어도 우리가 싫었던 것을 되물림하지 않으려는 노력을 했을 때 팀의 분위기가, 우리가 숨쉬는 이 공기가 바뀌는 경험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 오늘 얘기 나눈 이 소시오패스를 좀 멀리하시고 새해에는 좋은 물소들과 연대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시길 바랍니다. 아, 첨언이 길었죠. 진짜 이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희릿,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